안녕하세요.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 지금 음, 그거 뭐야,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음, 딜. 딜을 어, 지난 이월에 일찍 심었어요. 그랬더니 일찍 이게 꽃이 피고 씨가 생겼어요. 이 씨가 벌써 이렇게 많이 연걸어서 음, 얼마 안 있으면 채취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전부 영양이 꽃으로 씨로 가서 잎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다시 이동을 해서 제가 이제 봄에 늦게 심은 어, 딜을 한번 보겠습니다. 상태가 어떤지. 네, 이 딜은 제가 사월에 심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도 꽃이 빨리 올라와요, 생각보다. 어, 여기는 고수인데 고수도 어, 꽃이 빨리 올라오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저번에 한번 이렇게 딜을 채취를 했어요. 채취를 했는데 이렇게 자꾸 이제 꽃을 따주면은, 꽃이 없으면은 이게 딜이 잎을 또 채울 것 같아서 꽃을 따줬더니만 그래도 어, 잎이 있고 또 꽃이 나오고 그래요. 이제 딜은 잎을 채취하기 위해서는 꽃을 따, 따주고, 꽃도 잎 대용으로 활용해도 됩니다. 꽃도 향도 강하고요. 이렇게 꽃하고 잎하고 어, 채취해 줍니다. 이게 다 한꺼번에 사용할 수 없으면은 건조해 뒀다가 어, 사용해도 됩니다. 가루로 만들어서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음식에 넣을 때는 이거를 분쇄해서 넣으면은 더 좋겠죠. 장식용으로 할 때는 그냥 모양을 보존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따놓고 보니까 꽃이 더 많아요. 지금 여기도 아스파라거스하고 막 딜하고 섞여 가지고 있는데, 네, 일단 여기 보니까 이게 딜이든 고수든 바질이든 계속 채취해 주지 않으면은 꽃이 빨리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걔들 성질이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박살났다.
왜 이렇게 됐냐? 이식을 해주면은 잘 살지 않는다 그래서 어떻게 되나 한번 심어봤어요. 근데 뭐 이식을 해도 별 차이 없더라고요. 잘 살아요. 여기도 한번 볼까요? 네, 여기는 막 풀하고 아스파라거스하고 같이 있는데 이게 잎을 오래도록 채취해 먹으려면은 자꾸 꽃을 따줘야 돼요. 그래야지 또 잎이 나오고 꽃이 생기니까. 모든 이 양분의 결정이 꽃으로 다 가고 나중에는 씨앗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꽃도 사용하면 좋습니다. 오늘 딜을 요만큼 채취했는데요. 이따가 요리를 할 겁니다. 네, 채취해온 딜로 어, 딜 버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몬은 여기다 갈아서 레몬 zest를 한 개 만들어 뒀고요. 그리고 딜 십 그램입니다. 잘게 다질 거예요. 예, 상온에서 녹인 버터 이백 그램. 예, 버터 이백 그램 하고요. 여기다가 딜 썰어 놓은 거 레몬 zest 한 개 분량입니다. 레몬즙 두 스푼 하고요. 소금 이렇게 해서 저어줍니다. 섞어줍니다. 네, 다 된 것 같아요. 이것을 어, 종이 호일에 싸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굳혀서 썰어서 어, 사용하면 됩니다. 빵에 발라 먹든지 그러면은 아주 향긋하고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레몬 딜 버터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